어릴 적 그는 공부를 잘했다. 선생님들도 칭찬했고 마을 사람들도 다 장래를 기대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오래가지 않았다. 중학교를 도시로 다니면서 모든 것이 변해가는데 부모의 통제에서 벗어난 자유. 그 자유는 곧 방황이 되었다. 술, 친구, 밤거리, 책은 멀어지고 거리의 불빛이 더 가까워졌다. 고등학교에 들어가자 그- 그는 고민하였고 결국 자퇴라는 선택을 한다. 나는 공부랑 맞지 않는다. 말은 변명 같았고 동시에 포기 선언이었다. 일배속 음높이 정상. 군대를 다녀온 후 그는 시골집에서 한동안 놀았다. 앞날에 대한 계획은 막연함이었음 뿐. 그러다 결국 도시로 향한다. 공장에서 일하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기계 소리, 땀 냄새, 그리고 반복되는 단순 노동. 청춘은 그렇게 스쳐갔다. 서른 즈음 그는 자영업에 뛰어든다. 처음엔 고전했다. 손님은 적고 빚은 늘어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자리가 잡혔다. 돈이 돌기 시작했고 생활도 안정됐다. 갈등. 안정된 생활은 오히려 함정이었다. 그는 주식에 손을 댔다. 남들도 다 한다는데 왜 안 돼? 처음엔 이익이 났다. 욕심은 더 커졌다. 그러나 주식은 그에게 웃음을 오래 주지 않았다. 손실은 커지고 밤잠은 사라졌다. 사업에도 흥미를 잃었다. 결국 가게 문을 닫는다. 그는 늙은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다. 다시 주식, 선물, 옵션 모든 것을 걸었지만 결국 전 재산을 잃는다. 집을 정리하고 월세 방으로 이사했다. 아들은 이미 오십을 넘겼다. 어머니는 팔십을 바라보고 있었다. 건강은 악화됐고 돈벌이도 되지 않았다. 기초수급자가 되었다. 한때 사업가였던 그는 그렇게 추락했다. 반전. 그 와중에 어머니에게 치매 판정이 내려졌다. 시간은 빠르게 흘렀다. 아들은 오십 후반에 접어들었고 생활은 바닥을 벗어나지 못했다. 여기서부터 원래 목소리로 세팅 다시 높이만 일이 됨. 어머니가 고관절 골절 사고를 당했다. 병원비는 턱없이 부족했다. 결국 월세 보증금 오백을 깨고 보증금 백만 원짜리 방으로 옮겼다. 아들도 건강이 급격히 악화됐다. 일을 할 수 없었다. 맞벌이마저 포기한 채 어머니의 치매 간병만 이어갔다. 대소변을 받아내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결국 그는 여러 우여곡절 끝에 동사무소의 도움으로 어머니를 요양원에 모신다. 기초수급자 신분으로 겨우 마련된 선택. 그러나 허망하게도 어머니는 요양원 생활 몇 달 만에 세상을 떠났다. 속도 일 높이 일. 남겨진 건 아들뿐이었다.
그의 삶에서 유일하게 남아있던 존재가 사라졌다. 어머니의 부재는 곧 삶의 의미의 부재였다. 절망. 그는 무너졌다. 몸은 더 약해지고 병은 깊어졌다. 재정은 이미 무너져 있었고 신용불량자로 낙인 찍혔다. 월세방에서 하루하루를 버텼다. 숨 쉬는 것조차 버겁게, 밥 한 끼 해결하는 것도 힘겨웠다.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그는 스스로에게 묻는다. 세상은 바쁘게 돌아가지만 그의 시간은 멈춘 듯 흘러간다.